안녕하세요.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유비의 스마트 영어 회화입니다. 하루에 한 문장씩 어, 배워서 여러분의 영어를 향상시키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영어 실력이 똑같습니다. 발음 실력도 똑같고 문법, 숙어 실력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하루하루 공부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오늘의 패, 오늘은 오늘의 회화는 good luck입니다. Good luck. Good luck 하면 행운을 빌어 이런 뜻인데요. 어, 여러 가지 표현들을 비슷한 표현들을 배워보면서 어, good luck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Good luck. 여러분 어, 친구들하고 헤어질 때 또는 만나 헤어질 때 어, 또는 뭐 카지노 같은 데서 뭐 gambling을 할 때 음, 친구에게 얘기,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행운을 빌어 good luck 한번 해보세요. Good luck. 어, 그다음 좀 비슷한 표현입니다. 잘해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잘해봐. Go for it. Go for it. 잘해봐 할 때 go for it. Go for it 하시면 잘해봐 이런 뜻입니다. Go for it. Go for it. 어, 다음 표현은요. 잘해봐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아, hit it this time. Hit it this time. 이거는 이제 뭐 운동 경기장에서 이런 표현 많이 씁니다. Hit it this time. 이번에는 그것을 치자. 그러니까 잘해봐 이런 뜻입니다. Hit it this time. Hit it this time. 그 다음에 저희들 응원할 때 많이 쓰죠. Fighting 많이 쓰는데요. 이 fighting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Fighting. 그래서 어, 영어로는 way to go, way to go, way to go, way to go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빠르게 way to go, way to go 하시면 되겠습니다. Fighting 하지 마시고요. Way to go, way to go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잘해봐는 다른 표현으로 work it out, work it out, work it out 하면 잘해봐 이런 뜻입니다. Work out, work out 하면 잘해봐. Work it out, work 다음에 it을 넣으시고요. Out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Work it out, 잘해봐. 그 다음에 저희도 많이 썼죠. Have a good time, have a nice time. 좋은 시간 가져. 또는 좋은 시간 가져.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time. 음. 또 다른 표현은요. Go get them, go get them. 잘해봐 이런 뜻입니다. Go get them. 어, 가서 그들을 잡아 그러니까 go get them. 잘해봐 이런 뜻입니다. 또 다른 표현 한번 볼까요? 어, go, go ahead, kid. Knock, knock yourself out. Go ahead, kid. Knock yourself out. 잘해봐. 마음껏 해보라고 이런 뜻은 go, go ahead, kid. Knock yourself out. Knock out 하면요. 기절시키다 이런 뜻이죠. 기절, 경기에서 이기다, 기절시키다. 그러니까 너 자신을 경기에서 이겨. Knock yourself out. Knock yourself out. Go ahead 하면 어, 어서 먼저 어서 하세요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Go ahead, kid 하면 가서 어, 마음껏 해. 경기에서 이겨 이런 뜻입니다. Go ahead, kid. Knock yourself out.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잘해봐 이런 표현은요. Come on guys, come on guys 하면 잘해봐 이런 뜻입니다. Come on guys, come on guys, 잘해봐. Come on, come on guys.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표현은 어, break a leg, break a leg. Break 하면 쪼개다, 깨트리다. 그다음 leg 하면 다리지 않습니까? 다리를 부러뜨려. 그러니까 힘내라, fighting 할 때 break a leg, break a leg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한 열 가지 정도로 어, good luck 비슷한 표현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good luck이 제일 중요하겠죠. Good luck 또는 have a good time, way to go 이 정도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뵐게요. Thank you. Goodbye.